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킬 줄 믿습니다. 오늘은 내가 확신하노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빌립보서 2장 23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23절부터 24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예, 바울은 디모데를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내길 원했어요. 그래서 특별히 디모데를 추천한 이유는 뭐냐면 디모데가 늘 바울과 함께 한결같이 함께한 그런 디모데의 신실함을 바울은 보았던 거죠. 뿐만 아니라 디모데가 정말 자기의 유익을 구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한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디모데를 보내길 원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러므로 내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이게 어떤 의미냐면 그 당시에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구금 상태에 있었어요. 그래서 재판, 판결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직 재판이 끝나지 않았어요. 판결이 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판결이 난 다음에 뭐예요? 이 사람을, 디모데를 보낼 예정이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 바울과 디모데 함께 있었기 때문에 재판 판결이 나면, 내가 판결 나면 디모데를 먼저 빨리 보내고 그런 다음에 나도 너에게 뭐예요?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도 바울도 빌립보 교인들에게 돌아가길 원했어요. 그들을 만나길 원했어요. 그래서 내가 재판 판결이 나면 디모데를 내가 보낼 것이고 뿐만 아니라 나도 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표현했냐면 내가 가게 될 계획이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내가 갈 것을 뭐예요? 확신한다 라고 이야기. 아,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내가 갈 거야, 이렇게 할 거야, 이런 계획이다 이야기하지 않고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확신해. 난 분명히 갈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왜 쉬운 일은 아닐까요? 사실 그 당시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재판이 반드시 유리하다? 물론 바울은 죄가 없어요. 무죄예요. 하지만 죄가 없다고 유리한 판결을 받는 건 아니에요. 죄가 없지만 유대인들이나 로마인들이나 정말 바울을 뭐예요? 눈에 가시처럼 여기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확신할 수도 없는 거예요. 실제로 나중에 훗날 바울은 감옥에서 마감을 하게 됩니다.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확신할 수 있었냐는 거예요. 그 확신의 근거는 뭐예요? 이 주 안에서라는 표현, 주 안에서. 이 주 안에서라는 단어는 바울의 생애를 그리고 바울이 갖고 있던 사상을 가장 잘 보여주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을 보면 주 안에서라는 표현이 자주 등장을 하는데 이 주 안에서라는 표현의 거의 대부분은 누가 썼어요? 바울이 썼어요. 바울. 그만큼 바울에게 있어서 주 안에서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사상이었고 오늘 가지는 확신의 근거였어요. 그럼 이 주 안에서라는 단어는 뭐냐? 이 주 안에서라는 단어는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나타내는 단어예요. 내가 비록 지금 감옥에 갇혀있지만 저 사람들이 나를 감옥에 갇힌 게 아니라, 감옥에 갇히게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감옥에 갇히게 하셨고 이곳까지 인도해 오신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뜻이 있어서 이곳까지 인도해 오셨을 것이고 이후에도 내 인생을 인도하실 것이다. 나는 늘 주 안에 있다 라는 사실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당당히 이야기한 거예요. 이건 단순히 오늘 편지에서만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편지 전체를 통해서, 아니 바울의 생애를 통해서 바울은 늘 어떤 상황, 어떤 형편 중에서 낙심하지 않아요. 정말 주눅들지 않아요. 두려움에 떨지 않아요. 당당해요. 왜요? 그는 분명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뭐요? 내가 주 안에 있다는 거. 내가 주님 안에 있다라는 거. 우리가 가끔 그런 적이 있죠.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 이렇게 밤에 이렇게 악몽을 꾸는 경우들 있잖아요. 그럼 애가 막 울어요. 막 울면 그래 울면 깨죠. 깨서 야야 너 왜 그래 왜 그래? 아빠 뭐 엄마 무서운 꿈 꿨어요. 너무 무서워. 잠 못 자겠어요. 막 그러고 무섭다고 엉엉 울죠. 그랬을 때 엄마 아빠가 어떻게 해요? 엄마가 아 일로와 일로와 내가 안아줄게 하고 안아주면 어떻게 돼요? 안아주면 애가 또 잠들죠. 정말 주 안에서, 이 주 안에서는 것은 정말 엄마의 품 안에 있는 아이, 정말 세상에서 정말 엄마의 품 안에 있는 아이, 엄마의 품 안에 있는데 두려워하는 아이는 없어요. 엄마의 품 안에 있는데 걱정하고 염려하고 두려움에 떠는 아이는 없어요. 엄마의 품 안에만 있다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거예요. 마찬가지. 바울은 늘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 있었어요. 어떤 생각이? 나는 하나님 안에 있다. 하나님 나를 품고 계시다.
내가 지금 내일 당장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인도해 주실 것이고, 그래서 나는 염려나 걱정이 없다는 거예요. 바울은 아마 그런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빌립보 교회에 대한 소식들을 듣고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그들에게 내가 지금 가서 그들을 도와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또 하나님이 그걸 원하신다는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저들에게 내가 필요한지 알기 때문에 뭐예요? 나를 살려주실 것이다. 내가 그들의 갈 거에 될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가졌던 것 같아요. 바울이 가졌던 모든 삶의 확신, 생애에 대한 삶의 비결, 그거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주 안에서의 주 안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갖고 있었던 삶의 비결, 확신의 원천은 뭐예요? 주 안에서. 주님이 나를 품고 계시다. 주님의 손 안에 내가 있다. 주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 제가 예전에 어떤 책에서 읽었는데 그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어떤 목수가 했던 얘기를 해요. 이 참나무 목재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살펴보십시오. 이런 종류는 최고급 목재입니다. 나뭇결이 이렇게 정교하고 아름다운 비결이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이 목재의 원료인 원목들은 계속해서 폭풍이 몰아치는 장소에서 폭풍과 끝없이 싸운 나무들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원목 목재가 있잖아요. 근데 이 목재 중에서 정말 좋은 목재들이 있다. 아름다운 목재들이 있다. 그런데 이 목재들은 다 뭐예요? 한결같은 특징이 있대요. 좋은 목재 특징. 그거는 뭐냐면 폭풍이 몰아치는 장소에서 정말 생겨난 나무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바이올린 중에서 뭐 어떤 바이올린 같은 경우에는 저도 잘 모르는데 어떤 바이올린은 뭐 값이 몇십억 한대요. 그래갖고 어떤 연주자가 한 번은 뉴욕에 가서 샌드위치를 사 먹다가 잠깐 바이올린을 놨는데 이 바이올린을 도둑 맞은 거예요. 샌드위치 먹다가. 그러면서 얘기한 게 5천 원짜리 샌드위치 먹으려다가 뭐 몇십억짜리 바이올린 잃어버렸다. 근데 이 바이올린들이 비싼 바이올린들이 비싼 이유가 뭐냐면 이걸 장인들이 섬세히 만들어서 비싼 것도 있지만 그 원목, 나무 자체가 너무 좋은 소리를 내기 때문이다. 근데 그때 쓰는 대부분의 나무들은 어떤 나무냐면 정말 이렇게 폭풍우가 치고 어려운 형편 속에서 추운 날씨 속에 자란 나무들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어려운, 그러니까 굉장히 안 좋은 환경 속에서 자란 나무들은 성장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나이테가 일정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재질이 촘촘하게 균일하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너무 좋은 소리를 낸다는 거예요. 밀도가 조밀하기 때문에. 참 마찬가지란 거죠. 여러분 정말 때로는 그런 거잖아요. 바울도 입장이 그런 거예요.
아니, 나를 왜 이렇게 감옥에 갇히게 하셨을까? 내 인생에 왜 이렇게 어려움들이 많을까? 왜 인생의 폭풍우들이 몰아칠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 이 모든 것이 누구의 품 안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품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아름답게 빚기 위해서 이 모든 과정들을 거치게 했다는 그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힘들어도 낙심하지 않는 거예요. 정말 그날의 바울이 가졌던 이 주 안에서 라는 확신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어떤 사람이에요? 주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주님의 손 안에, 품 안에 있는 사람. 그리고 주님이 우리를 향한 선한 계획과 뜻을 가지고 우리 인생을 인도하고 계세요. 우리는 하나님 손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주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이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 확신을 가지고 오늘 하루 세상 속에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주 안에서예요. 주 안에서. 우리도 하나님 이 확신을 갖길 원합니다. 바울이 가졌던 이 확신을 가지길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 품 안에 있다. 정말 이 확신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이유가 없어요. 염려할 게 없습니다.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 품 안에 있는데 그분이 내 인생을 인도하고 계시고 정말 아름답게 나중에 비치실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정말 우리에게 주 안에, 정말 주 안에서 라는 확신을 우리에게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그런 확신을 가지고 세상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봄으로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정말 우리는 이 땅에 혼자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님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주 안에, 주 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보이지 않지만 우리를 품고 계시고 우리가 주 안에 있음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인생의 폭풍우가 몰아치고 때로는 정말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형편 속에서 우리가 처한다 할지라도 나를 품고 나를 안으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주 안에서 라는 확신을 가짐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 낙심하지 않고 정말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함께하여 계시고 우리를 품고 우리가 주 안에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될 것임을 확신함으로 정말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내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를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